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자로 요리를 제가 처음 하는데요. 오늘은 감자 넣고 고추장 찌개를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에 지금 고기 넣고 고추장 찌개 한다고 그랬죠. 이제 고기도 이렇게 썰어서 요건 한 300g입니다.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씹히게 이렇게 썰었어요. 여기도 고추장을 먼저 넣고 볶겠습니다. 이렇게 볶으시고요. 된장도 조금 넣으시고요. 여긴 찌개니까 그렇게 기름을 많이 사용 안 하고 그냥 약간 조금만, 들기름이니까 조금만 넣겠습니다. 한 반 큰술 정도요? 그 정도 넣으시면 되고, 너무 많이 넣으면 고기에서도 기름이 나오니까 느끼할까봐. 마늘도 한 큰술 듬뿍 넣으시고요. 후추 조금 넣으시고요. 이제 뭐 설탕 같은 거는 이거 찌개라 저는 지금 여기다 설탕은 안 넣는데, 찌개 같은 거 끓일 때는 다른 거를 좀 좋아한다 그러면 넣으셔도 되고요. 또 뭐 고추장 같은 거 넣었으니까 그냥 안 넣으시고 난 칼칼한 게 좋다 그러시면 그냥 하셔도 돼요. 저희는 지금 설탕은 여기다 안 넣겠습니다. 고추장이 좀 들어가서. 네, 이제 불 좀 켜고요. 좀 볶아지면 그리고 여름 음식에는 이렇게 뭐 육식이나 해물 같은 거 넣고 할 때 된장찌개를 조금 하시면요, 안정되게 잡수실 수가 있으니까 이제 맛도 또한 있지만 또 그런 것도 엄마들의 비법이니까 이렇게 된장, 고추장, 메주가루가 좀 들어간 그런 된장, 이제 시판 된장은 아니고요. 저는 집에서 제가 담아서 먹으니까 그게 조금 좀 틀리니까 그런 거를 잘 조정해서 집에서 담근 건 좀 짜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시판에서 이렇게 사서 드시는 거는 싱거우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요리가 이 양념에 따라서 요리 맛도 틀리지만 하는 것도 조금 엄마들이 하셔야 돼요. 이제 이렇게 반 정도 붓고 이렇게 볶아주면 여기다 육수를 제가 부어서 또 한 10컵 정도 이렇게 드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여기서 푹푹 끓이겠습니다. 이제 팔팔 고기가 익을 정도로 끓었어요. 이제 여기에다가 순서로 이제 제가 넣겠습니다. 감자 2개요. 중간치. 여기는 호박이 좀 먼저 들어가야 돼요. 감자 먼저 넣고 순서대로 익는 대로 조금씩 넣겠습니다. 그러니까 호박이 감자랑 익을 만한 정도로 익었으면 이제 순서대로 제가 양파부터 넣겠어요. 표고버섯도 좀 넣으시고, 끓고 나면 조금 이제 색깔은 기호대로 맞추셔서 드시면 되시고요. 매운 거 좋아하시면 좀 더 넣으시고, 안 매우면 매운 거 싫어하시면 좀 덜 넣으시고, 이제 다 돼가는 중이거든요. 지금 여기에 두부를 좀 넣으시고, 뚜껑을 덮어야 좀 빨리 끓으니까 이렇게 또 한 3분 정도, 3, 4분 정도 끓이셔서 팔팔 끓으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 좀 안 익어도 되는 채소를 이제 마지막으로 넣어갖고 마무리 하시면 돼요. 내가 여기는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간을 맞췄거든요. 그럼 이제 마무리로 간을 보시고 좀 싱겁다 그러시면 그때는 이제 소금으로 조금만 간을 하시면 돼요. 여기에 후추를 이제 좀 넣으시고, 깻잎도 조금 넣으시고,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고명만 넣고서 마무리를 질 건데요. 이제 이렇게 하면 살캉살캉하게 맛이 있다. 나는 그게 더 툭 감자 같은 게 물러서 말랑말랑하게 씹히는 게 없이 이렇게 부드럽게 된다. 그걸 좋아하시면 조금만 한 1분, 2분 정도만 더 끓이시면 돼요. 그럼 이제 저는 이제 마무리를 끓으니까 고명을 좀 넣고, 아주 냄새가 깻잎 향이 또 그냥 너무 좋은 맛있는 냄새가 나서 너무 맛있겠어요. 네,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